아마 이 영상을 기다리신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은데 어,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현대사료입니다. 현대사료는 오 일 동안 점상한가를 갔어요. 제가 점상한가 매매를 한다는 것은 아마 구독자분들은 대부분 아실 건데, 제가 항상 교육할 때도 그랬고 항상 하던 말이 있었죠. 이천 원짜리 종목을 팔백 주, 구백 주 잡더라도 뭐 이백만 원 정도도 안 된다. 그게 다음날 상한가를 가도 한 오십만 원 정도가 수익이 나는 건데, 잘 나오지도 않는 점상한가 잡아서 언제 돈을 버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많이 나올 것 같다고 했어요. 하지만 거기에 대해서 제가 이런 얘기를 했죠. 그럼 가격이 낮은 동전주라도 매번 뭐 팔백 주씩 구백 주씩 잡는 연습을 해야 된다. 그 이유는 어느 날 갑자기 대박 주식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그런 연습을 하지 않으면 그 대박 주식도 잡기 어려워진다. 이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번에 그 기회가 왔습니다. 그 대박 주식이 왔죠. 점상한가가 한 달에 뭐 세 번, 네 번 나오더라도 굉장히 잘 나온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한 달 이십 일 거래일 중에 한 세 번, 네 번 나오는 걸 언제 그걸 기다리냐. 매일매일 체크를 해야 되는 그 피곤함이 있고 굉장히 지루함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를 무조건 잡아야 된다고 했죠. 매일매일 들여다보고 귀찮더라도 반복적으로 에이치티에스를 켜보고 상한가가 있는지 없는지 보고, 그리고 점상한가가 있다면 구백 주라도 계속 잡는 연습을 해보자. 무조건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는데 이번에 현대사료가 아주 대박을 줬어요. 제가 얼마를 벌었느냐 뭐 수익을 보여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재료가 어떤 것이냐 그걸 봐야 됩니다. 일단 잘 모르시는 분들은 사료주 급등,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 때문에 곡물 주식이 급등한다. 그래서 현대사료가 이렇게 점상한가를 갔다. 이렇게 판단을 해요. 뉴스도 그렇게 나오고. 하지만 그게 아닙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그 재료의 우선순위가 있었죠. 인수합병이나 뭐 최대주주 변경, 뭐 삼자 배정 유상증자 이런 뉴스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최대주주 변경이라는 뉴스가 떴습니다. 실제적인 재료는 이 최대주주 변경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최대주주 변경이 어떤 변경이길래 이렇게 급등을 하느냐, 점상한가로. 아마 이 부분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카나리아 바이오 외에 이 조합의 보유주식 사백삼십만 주 정도를 천억 원에 양도한다. 이 카나리아 바이오라는 회사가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 카나리아 바이오라는 그 회사는 어떤 회사냐? 이 두올물산과 연관이 있습니다. 두올물산은 OQP 바이오 이런 회사랑도 또 연관이 있는데 그 회사가 대체 뭘 하는 회사냐? 한번 차트를 보세요. 점상한가가 거의 이십 방을 갔습니다. 칠백 원짜리 주식이 거의 십팔만 원까지 갔죠. 점상한가로. 이렇게 오른 주식이 있는데 이 회사와 연관이 있게 된 겁니다. 현대사료가. 그러니까 이 점상한가를 똑같이 따라간다. 그런 의미로 또 볼 수도 있겠죠. 그럼 이 회사들이 대체 뭐길래 현대사료가 이렇게 점상한가를 가느냐. 이 두올물산이라는 회사는 원래 자동차 관련 회사예요. 하지만 그 바이오 주식을 또 인수를 하면서 오레고보맙이라는 그 난소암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무려 임상 삼 상을 진행 중일 정도로 엄청난 약효가 있습니다. 이 난소암 치료제는 그동안 그렇게 오래 살 수 있는 그런 게 없었어요. 수명 늘리는 그게 없었는데 이번에 수명 연장을 엄청나게 하게 된 거예요. 다른 이제 암 치료제들은 주기적으로 많은 양을 주사를 해야 되는데 이 오레고보맙은 약간의 씨씨를 투여하더라도 자주 투여할 것도 없이 삼 년 이상을 수명 연장을 할 수 있다. 그 정도로 엄청난 특효를 가진 거죠. 그래서 임상 삼 상도 제대로 잘 진행이 된다면 엄청난 회사가 될 것이다. 임상 삼 상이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그런 약효가 있는 오레고보맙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 현대사료는 그런 회사의 최대주주 변경이 공시가 뜬 거예요. 뭐 전쟁으로 인한 곡물주 상승 이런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자신있게 매매하기 위해서는 재료를 잘 판단을 해야 돼요. 뉴스를 잘 볼 줄 알아야 되고, 고작 전쟁 때문에 사료값 때문에 이렇게 점상가를 계속 연속으로 간다. 그럼 스스로가 불안해서 오래 가지고 못 있습니다. 당장이라도 팔고 싶지 수익이라면. 하지만 정말 확실한 재료를 내가 알고 있다면 아, 이 정도는 갈만하겠구나. 뭐 두올물산이 점상한가 이십 방을 갔는데 이 종목을 뭐 점상한가 뭐 다섯 번을 못 가겠느냐, 이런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거기에서 이제 나올 수 있는 것은 내가 물량을 더 많이 잡을 수 있느냐 없느냐도 따르지만 내가 오래 가지고 갈 수 있느냐 없느냐 그런 자신감도 포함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재료를 판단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이제 보여드려야 되는데, 첫날, 첫날은 거래량이 많이 터졌어요. 솔직히 잔량이 백삼십만 주 정도 남고, 그래서 저는 이날 구백 주를 매수했죠. 근데 가격이 대박이죠. 이만 사천 원짜리예요. 구백 주만 받더라도 이천만 원이 넘습니다. 엄청난 가격이에요. 그래서 이런 대박주들을 고를 때 일단 가격이 높아야 되고, 두 번째로는 재료가 좋아야 된다. 그래야 대박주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딱 그거에 맞는 대박주예요. 게다가 더 좋은 것은 금요일날 상한가가 아니고 월요일날이에요. 시작하는 월요일. 그럼 앞으로 월, 화, 수, 목, 금 평일이기 때문에 올리기가 부담스럽지 않죠. 금요일날 올라오게 된다면 주말 동안 좀 잊혀집니다. 그 종목이 점상한가 갔다는 게 좀 잊혀지기 때문에 오히려 월요일날 약하게 시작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제대로 노린 것인지 월요일부터 점상한가를 보내서 랠리가 시작된 거죠. 그래서 첫날 구백 주 받고 그 다음날은 거래가 완전히 죽어버렸어요. 삼만 주 예상 체결량에 뭐 잔량도 몇천만 주 가까이 쌓여있었기 때문에 만 사천 주를 넣은 사람만이 체결받을 수 있었어요. 백 주를. 하지만 저는 이제 모든 돈을 다 끌어서 미수까지 써서 총 다섯 번으로 분할해서 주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체결을 오백 주를 받았고 그 다음날 또 거래량이 터졌죠. 하지만 좀 불안했어요. 제가 딱 이건 빨리 받고 끝내야겠다. 벌써 세 번째 점상한가잖아요. 그래서 그런 불안감 때문에 아, 칠백 주 정도만 받고 말아야겠다. 구백 주는 좀 체결 못 받을 수도 있겠다. 이런 불안감 때문에 칠백 주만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거래량이 별로 없었어요. 하지만 잔량도 별로 없었어요. 그러니까 어제죠. 잔량도 매우 적었고 거래량도 매우 적었습니다.
그래서 구백 주를 받을 수 있었어요. 잔량이 적어서. 그래서 저는 당당하게 구백 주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점상한가를 가서 구백 주를 또 잡았어요. 오늘도 어제랑 비슷하게 뭐 예상 체결량 한 사만 주로 시작했는데 뭐 십만 주 가까이로 늘어났고 잔량은 삼십만 주 가까이 줄어들었죠. 그래서 이것도 충분히 백 주만 넣어도 구백 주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그래서 오늘까지 이렇게 점상한가를 가게 되면 월요일날 거래 정지가 됩니다. 투자 경고 종목이 됐기 때문에 월요일날 거래 정지라는 그 불안 요소가 작용을 해요. 그래서 저는 오늘 무너질 수도 있겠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굉장히 타이트하게 이 종목을 째려보고 있었습니다. 하루 종일. 결국에 두 시가 넘어가고 이제 세 시 가까이 돼서는 무너졌죠. 그리고 무너진 걸 다시 끌어올리면서 T자형 상한가를 만들었는데 다시 상한가를 만들 때 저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냥 상한가 무너지는 동시에 상한가에서 전부 다 던져버렸고 저는 수익 실현을 하고 나왔습니다. 총 구천이백만 원 수익이 났죠. 그리고 삼천구백 주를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상한가 가격에서 육만 구천이백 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수익률 오십이 점 사사 퍼센트 계속 중간중간 분할 매수를 했기 때문에 아마 그 중간 수익률이 찍혔을 거예요. 실제로는 여기서 여기까지 상승하는 데는 백팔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저는 그 중간에서 샀기 때문에 오십이 퍼센트로 마감을 한 거죠. 다시 한번 중요하게 말씀드릴 것은 이천 원짜리 삼천 원짜리 종목이더라도 백 주씩이라도 꼭 잡는 연습을 해야 된다. 이런 대박 주식이 일 년에 한두 번씩은 꼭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을 잡기 위해서 선행 연습을 다 해야 되는 거예요. 매일매일 확인하는 거 정말 귀찮습니다. 아홉 시 일어나서 점상한가가 없으면 또 다음날 또 넘겨야 되고 계속 지루한 하루가 연속이 되는데 그걸 참아내고 계속 하셔야 돼요. 상한가가 있으면 또 잡는 연습을 해야 되고 뭐 대충 대박 주식 나오면 그때 잡으면 되지, 그게 안 돼요. 사람이 그게 안 됩니다. 그리고 이만 뭐 사천 원짜리 이렇게 대박 주식이 구백 주 잡히면은 이천이백만 원, 삼백만 원어치인데 그 금액에서부터 벌써 겁을 먹어버립니다. 평소 이천 원, 삼천 원짜리 책을 받아도 이백, 삼백밖에 안 되는데 그거에 대한 부담감은 없죠. 하지만 이런 주식 구백 주식 잡는다고 생각해봐요. 저는 오늘까지 총 매수한 금액이 지금 가격 육만 구천이백 원에 삼천구백 주, 거의 사천 주면 사칠에 이십팔, 거의 이억 팔천만 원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억 팔천이라는 금액을 계속 들고 갈 수 있을까요? 그게 선행 연습이 안 되면 불가능해요. 그래서 제가 계속 연습을 하라는 거고, 그 그릇을 참아낼 수 있는, 그 투자금의 무게를 참아낼 수 있는 연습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연습을 계속 꾸준하게 하신 분들은 그나마 그 짐을 좀 덜어내시고 이 재료를 잘 판단하셨던 분들이라면 자신있게 계속 끝까지 들고 계셨을 겁니다. 오늘 또 무너지는 그 순간까지도 천천히 무너졌어요. 그래서 상한가에서 전부 다 매도할 수 있었고 상한가에 던지지 못했어도 다시 상한가를 진입했기 때문에 또 상한가에 던질 기회를 줬습니다. 정말 완전 효자 종목이에요. 정말 이 종목은 사랑할 수밖에 없다. 정말 제가 평생 잊지 못할 그런 종목이 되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 좋게 마무리를 한 것 같고, 좀 아쉽죠. 이억 팔천 매수됐으면 어, 월요일날 정지되고 화요일날 뭐 십 퍼센트만 먹더라도 거의 삼천만 원 가까운 수익이 추가로 발생했을 텐데 어, 그 부분이 좀 아쉽지만 솔직히 주말 동안 불안할 것 같았어요. 왠지 거래 정지가 월요일날 된다면 그 다음날은 좀 힘들겠구나, 이런 불안 요소 때문에 차라리 오늘 무너진 게 오늘 수익 실현을 하고 나왔다는 게 다행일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제 교육 잘 듣고 수익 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 강의료 오만 사천 원 들으신 거 이 종목 잘 잡으셨다면 몇백 배, 몇천 배 수익을 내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또 다른 기회가 또 올 것이기 때문에 항상 선행매매 연습 잘 하시고 또 좋은 기회를 잡도록 노력 많이 하신다면 이거보다 더 좋은 종목도 나올 거라 생각됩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